나가자 오늘. 아이고 어, 날씨 좋은데 나가자 어. 가자 상식이 이거 해줄 테니까 오늘 실컷 놀다 와예자 응? 놀다 와 ¡Gracias! 왜, 왜, 아이고. 상식아, 좋지, 여기? 응? <웃음> 선글라스. <웃음> 맞지도 않아, 넌 얼굴이 이상해가지고, 응? 장식아, 뛰러 가자. 달리게 하러 가자. 가자, 일로 와. 일로 와. 장식아. <laughs> 기분 좋아. 장식아, 이제 밥 먹으러 가자, 우리. 가자, 가자. 밥 먹으러 가자. 어? 아유, 목욕 누가 시키니, 저거. 아유. 장식아, 이거 고기다, 고기. 욕해, 욕해. 진짜 장아 <laughs> 너무 빨리 먹은 거 아니야? 돈이 얼마인데 이렇게 빨리 먹으면 어떡해 이거. 억지롱, 없지롱 아시지? 당신아잘 먹었니? 이제 나도 먹을게. 라면을 어. 아한번 먹어볼까. 음. 아 진짜. 아 컵라면도 되게 오랜만에 먹는다. 음. 아, 진짜. 옛날 도시락 이거 진짜 오랜만에 먹는데. 음, 맛있어. 네, 진짜 <laughs> 술집에서 그렇게 많이 먹던 건데. 음. 아, 진짜. 너무 멋있고 맛있고. 음. 아. 음. 도시라을 섞어야지. 요 이거지? 아. 음. <laughs> 피곤했지? 아, 아 나좀 사자. 아, 나좀 사자. 아, 나좀좀 사자, 우리. 아... 아... 노을이 진짜 예쁘다 갈까 이제? 가자 상식아 이고 내가 되게 쉽네. 지금 가 필요 없올라금내올라요봐어가마음에들어 응? 금어 아주 하루 종일 없어. 다금 내가 필요 어다 <laughs> 피곤해. 향식가 밖에 불멍하러 가자. 가자, 가자. 저기 소방관이라며? 저만, 저만, 저 거야? 만치가 있을 겁니다. 이 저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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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제 자보도록 하겠습니다. <목소리도> <목소리도> 어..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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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날씨 진짜 좋네. 자어 응? 정식씨 일어나 이제, 응? 이제 일어나자, 그만 자자 이제 우리. 아이가. 창시가 밥 먹을래? 밥 먹자, 자. 밥 줄게. 잘 먹었네. <laughs> 아이고, 잘했다, 잘했다. 잘 먹었어. 응? 다 먹고 여기 쉬는 거야? 아이고, 좀 쉬고 있어. 나도 밥 먹고 올게. 형식이 왔어? 밥 먹고 집에 가자, 우리. 집에 가자, 이제. 집에 가자. <laughs> 집에 가자, 집에 가자. <웃음> 가자, <웃음> 가자. <웃음> 네, 이렇게 제 텐트 타고 첫 번째 주말을 보내봤는데, 뭐, 여기서 지내는 것도 나쁘지 않은 것 같아요. 네, 창식이랑 저랑은 오늘도 잘 놀다 갑니다. 그럼, 다음 또 봐요.